이 선수 수비 움직임 주목. 상대를 한쪽으로 몰아넣는 압박 움직임. 상대의 공을 직접 빼앗겠다가 아니라 몸으로 한쪽 방향의 패스길을 막거나 견제하면서 압박하여 다른 한쪽으로 패스를 줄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상대가 코트의 절반만 활용하게 만들자. 키퍼의 패스 방향이 좌측으로 결정됐다면 상대가 우측 전환할 수 없게 다같이 압박하고 좌측의 좁은 공간에서만 패스를 돌리다가 실수하게끔 유도. 공이 좌측에서 빠져나와 위험했지만 패스미스를 유도했고 볼탈취 후 슛까지 연결. 상대가 본인 진영에서 공을 등지고 받았다면 전방시야 파악이 어려우므로 적극적으로 압박하여 실수를 유도하자. 공격수가 가까스로 돌아서서 패스했으나 압박으로 인해 부정확한 패스. 압박으로 하여금 득점까지 성공.